칡소에 진짜 진심이니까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칡소를 판매하다 보니까 생겨난 건데 시장이 저밖에 없고 전라도에 키우는 분은 저희 아버님이지만 판로가 없어서 제가 대신하는 거잖아요. 하다 보니까 판로 찾고 마케팅 찾고 광고도 해봤고 시장도 뛰어다녀보고 고래고래 소리도 쳐보고 별의별 행동을 다 해봤는데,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마케팅을 잘 하다 보면 나중에 어떤 물건이더라도 잘 팔 자신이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잘할 수 있게끔 뭔가 진짜 좀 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앞으로 식당까지 할 거니까 여러분들 식당에서 저볼 때 제가 직접 손도 넣어드리고 할 거니까 말만 잘하는지 진짜 맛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 평가하러 전라도 담양으로 식당 차리면 오시거나 만약에 바빠서 못 오시면 택배라도 해가지고 제 노하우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값진 그 한 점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7시까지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정확하게 1시간 라이브를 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번아웃 좀 시게 와서 정신 차리는 시간이 6개월 걸렸는데 정말 살 얼음판을 걷는 느낌? 그만해야 될까? 칡소 이제 그만해야 될까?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저희 아버님이 칡소를 못 키운다고 하시니까 네, 그만해야 될까? 아, 난 더 하고 싶은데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이제 계속 칡소를 키우고 판매해야 한다고 하시니까 이제는 좀 더 간절하게, 좀 더 지독하게, 편하게 생각하고 하면 안 돼요. 이건 진짜 현실이라 좀 더 마케팅도 공격적이고 소비자분들한테 최대